웬디 씨. 웬디, 드디어!
이봐!
<laughs> 이렇게나 오랜만이면 참을 수가 없잖아. <laughs>
뭐야? 대체 뭐냐고, 네 녀석!
어? 같은 면상의 수염이 하나, 둘, 셋, 넷. 뭐야, 얘네 다섯 쌍둥이인가 봐. <laughs>
빌어먹어!
BJ야, LAP라는 게 뭐야?
러브피야.
어?
웬디는 칼을 뽑으면 스페이드 에이스, 러브앤드 피스에게 주도권을 빼앗겨. 녀석은 닥치는 대로 사람을 베어버리는 살인귀지.
한입거리가 완전히 무한리필이잖아.
대체 그런 걸 도대체 어떻게 막을 건데?
동감이야.
어라라, 그러고 벌써 지친 거야? 어, 싫어. 러브핀 아직 한참 더 먹고 싶다고. 그럼 음식물 쓰레기는 폐기해야지.
살려줘.
어? 오줌 지렸다. 오랜만이야. 나 요즘 우리 초식남이 자꾸만 꿈에 나오는 거 있지?
오랜만이군요. 러브피 씨, 여전히 활기차 보이시군요.
너 이 새끼 인사를 이따구로 해!
플레이 네모로 달러스!
<laughs>
손이 많이 가는 부하들이군. 그건 중앙은행에서도 쓰는 이 나라에서 가장 큰 금고다. 녀석의 힘으로도 쉽게 뚫리지는 못해.
아, 꼬마야. 너무 반갑다!
괜찮으세요?
무지막지한 건 여전하군.
너희들은 꼭 곤란하면 러브피를 불러놓고 막상 오면 도망가더라. 나 쉬운 여자 아닌데. 그러면 넥타이를 풀고서 한 번에 싹둑 하고 잘라버리고 싶으니까.
이봐, 러브피!
어머.
만나자마자! 너무하잖아!
아, 무한리필! 보고 싶었다니까!
멈춰봐! 아프다니까!
<laughs> 이걸 어떻게 참냐고! 대박이잖아!
자자, 되는 맛 좀 느끼게 해줘, 이 오하트들아!
<laughs> 참, 러브피너는 아직 몰랐던가.
뭐?
우리 하이카드의 새로운 동료를 소개해주지!
너?
지금이야!
야? 일단 허접한 타나네! 야!
아! 아, 그 녀석을 넣으면 원래대로 돌아오는 거지?
관상을 보아하니 주저없이 노상방뇨나 할 것 같은 경범죄자 관상인데 꽤나 솜씨가 좋은데? 하지만 다음에 볼 땐 좀 더 벌크업하도록 해. 그래야지 허벅지가 무척 맛나 보이니까.